에스에너지 이거 기다리고 있어요. 예, 그러니까 에스에너지나 이런 종목들을 보면 사실 신재생 에너지이기 때문에 또 파동이 나와요. 아, 파동이 나오고 지금 보시면 바닥권에서 대량 거래량 터졌잖아요. 신재생 에너지 박스권. 지금 얼마 전에 급등 나왔다 윗꼬리 길게 달고 쉬었다가 또 급등 나왔다 윗꼬리 달고 또 쉬어요. 아직 안 죽었어요. 이 거래량이 이거 죽은 거 아니에요. 분봉을 보면은 조금 이해가 쉬운데 이때 당시에 급등 나오고 두 시, 세 시 이후에 그냥 무너져 버립니다. 반등이 안 나와요. 하루 쉬어요. 그리고 딱 파동이 나오는데 그게 딱 만 원까지 나옵니다. 예, 딱 만 원까지 나옵니다. 자, 그리고 반등 나오고 또 쭉 쉬어요. 아직 반등이 없어요. 저점은 잘 다져가요. 또 만약에 이거 파동 나오면 또 그 언저리나 또는 뭐 구천, 뭐 구천오백 원이나 뭐 구천육백 원이나 요 정도 해가지고, 왜냐면 가면 갈수록 이제 저점, 고점이 좀 낮아지는 <laughs> 형태가 되니까 이게 다음번에 가면 일단은 구, 일 차 구천오백 원, 이 차 뭐 한 구, 돈 만 원 정도 될 거예요. 돈 만 원까지는 아니더라 한 구천구백 원이나 뭐 요 정도 되겠죠. 일 차 구천오백 원, 이 차 구천구백 원 뭐 이렇게 봐야 될 거예요. 파동이 나온다고 하면. 그러니까 지금 이 종목이 월요일 날이나 또는 다음 주 이후에 파동을 한번 그려주려고 한다면 첫 번째 가장 좋은 패턴은 뭐냐면 이 종목이 오늘 시종가가 구천팔십 원 정도 이상으로 끝나는 게 가장 좋습니다. 즉 떨어지는 흐름이 될 수는 있지만 어차피 시가가 구천칠십 원이에요. 구천칠십 원이지만 구천팔십 원이 돼도 하락이에요. 오늘 종가상으로 따지면 하락입니다. 음, 종가상으로 뭐 구천팔십 원 되면 하락인데 대신에 이 종목의 흐름이나 이런 것들이 좀 살아있고요. 오늘 시가가 마이너스 출발했는데 이거를 마지막에 싹 들어 올려서 구천팔십 원 이상으로 가는 이런 양봉을 만들어 버린다고 하면은 이게 파동이 한번 또 나오죠. 그럼 파동이 한번 또 나옵니다. 아까 그러면 일 차가 구천오백 원 목표가고 이 차가 한 구천구백 원이나 요 정도에서 이 차 목표가가 단타 포인트가 이렇게 나와요. 그러니까 물론 구천 원 정도, 구천 뭐 지금 거의 구천 원 정도 자리니까 구천 원 정도 자리니까 뭐 반등 나오면 구천오백 원 일 차, 이 차 뭐 구천구백 원 정도 하면은 단타로 하기에는 굉장히 에, 괜찮죠. 괜찮은데 지금 여기서 더 이상 안 빠지거든요. 바닥 만들고 있는데 남은 시간 동안 싹 관리가 싹 들어가서 구천팔십 원 정도 이상으로 끝난다. 그러면은 이거는 단타 매수 진입이 가능해지는 종목입니다. 음, 괜찮아요. 오늘 이게 당연히 못 올라가죠. 왜냐하면 아침부터 거래량이 첫 번째는 안 터졌고 일단은 아침부터 거래량 자체가 없었고요. 어, 대체적으로 급등 나오고 나서 한번 템포 조절을 하고 가기 때문에 그 최근에 보면은 연속성이 없어요. 급등 나오고 다음날 또 급등 나오는 애들 찾아보기가 거의 어, 어렵습니다. 보통은 지금은 뭐냐면 급등 나오면 다음날은 일단은 음봉이에요. 무조건 일단은 쉬어갑니다.
음봉이 한번 쉬어가거나 눌러주거나 하는 경우가 많죠. 어제 이제 급등 나왔었던 사, 사 이동통신 관련주들, 콤텍 시스템이나 뭐 이런 것들도 어제는 급등 나왔지만 오늘은 다 음봉이란 말이에요. 세종텔레콤이나 뭐 이런 것들 다 마찬가지인데 그만큼 지금 시장의 연속성이 많이 결여가 돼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게 만약에 오늘 파동 나온다? 오늘 요거 한 구천팔십 원 이상으로만 딱 끝나면 종가 베팅이나 이런 걸로 들어가서 하면은 또 파동 나오면 한번 또 단타 포인트가 나옵니다. 들고 계세요.